네, 안녕하세요. 어긋난 건축사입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에 어, 붕괴사고 등 예방을 강화한다는 취지로 설계도서 작성 기준을 개정 시행한다는 보도자료를 배포하였는데요. 오늘은 거기에 대해 짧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붕괴사고 등 예방 강화 건축물 설계도서 작성기준 개정 및 시행. 국토교통부는 지난 건설 카르텔 혁파 방안의 후속 조치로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사 년이죠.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부터 건축물의 설계도서 작성 기준을 개정 시행한다라는 보도자료를 배포하였습니다. 지난 이십삼 년 인천 검단 지하주차장 붕괴사고 등의 주요 원인으로 건축물의 구조계산서와 구조도면의 작성 주체가 달라 구조설계 오류는 물론이고 사고 발생 시에는 건축사 그리고 구조기술사 간의 책임 소재가 불명확하다는 점이 지적되었다. 네, 이에 따라 정부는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두고, 어, 그동안 대한건축사협회 그리고 구조기술사회 등과 긴밀한 조율을 거쳐 이번 개정안을 마련했다고 밝혔다. 네, 국토교통부에서 단독적으로 한 게 아니고 대한건축사협회와 구조기술사협회와 함께 긴밀한 조율을 거쳤다고 하네요. 어, 그동안 어, 여러 번의 회의를 거친 것 같습니다. 예, 이해관계자인 건축사와 구조기술사와 협의를 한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장 보겠습니다. 개정 기준은 발주자로 하여금 현재와 같이 자율적인 계약에 따라 구조도면의 작성 주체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하되, 작성된 구조도면에 구조계산 결과 등이 충실히 반영되었는지 구조기술사가 최종 확인 검증하도록 함으로써 건축물의 구조안정성을 확보하고 그에 따른 책임 소재도 구조기술사로 일원화했다. 한편 건축사는 구조 분야 도서와 그 외의 설계도서와의 정합성 여부를 확인해 필요한 경우에 구조기술사에게 수정 또는 검증을 요청할 수 있도록 하였다. 지금 시스템은 구조기술사의 구조계산서와 구조기술사가 작성한 기본적인 구조도면을 바탕으로 건축사가 구조도면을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다 보니 구조도면의 구조계산의 내용 또는 뭐 중요한 내용들이 누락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앞으로는 구조기술사의 책임하에 구조도면을 확인 검증하도록 하고, 건축사는 각종 다른 분야의 설계도서와 구조 분야의 설계도서의 정합성을 확인하고, 어, 필요한 경우에는 구조기술사에게 수정 또는, 어, 검증을 요청할 수 있도록 했다는 게, 어, 이번 개정 시행되는 내용의 핵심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건축물의 설계도서 작성기준 신설 조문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원래 없던 내용이 새로 생기는 내용인데요. 건축법 시행령에 따라 구조안전을 확인해야 하는 건축물의 구조 분야 도서는 건축구조기술사의 책임하에 작성되어야 하며 설계자는 구조 분야 도서와 그 외의 설계도서와의 정합성 여부 등을 확인해 필요시 건축구조기술사에게 수정 또는 검증을 요청할 수 있다라는 이 없던 문구가 전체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어, 국토교통부 고시 제이공이사 다시 구백칠 호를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어, 건축물의 설계도서 작성기준 중에 예, 요 신설 조문이 새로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최근에 개정 및 시행된 건축물의 설계도서 작성 기준에 대해서 짧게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